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인바디 재고 왔거든요. 결과가 썩 좋질 않아요. 운동을 대충 했나? 스쿼트를 맨날 100개씩 했는데 근육량이 더 줄었어요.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일단 결과 보여드릴게요. 제일 큰 변화 일단 하나. 이거는 저번 달 12월 달에 측정한 건데 나이가 37세로 돼 있죠. 근데 나이가 38세로 변했어요. 야, 아주 기계적으로 딱 만 나이가, 아, 만 나이가 아니지, 이거 연나이인 것 같은데. 만 나이인가? 만 나이인가 보다. 만 나이네. 제가 12월생이라서 만 나이로 나이가 변해버렸네요. 그래서 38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86년생이다 보니까 올해 40살. <laughs> 연나이로는 40살입니다. 40살. 그리고 심박수는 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안정시 아니면 온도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조금 차이 나는 것 같아서 유의미한 변화는 없고, 이번 결과 이렇게 변했습니다. 체중이 300g 늘었는데 근육량이 200g 빠졌어요. 그리고 체지방이 400g 늘었어요. 근데 이거 제가 연말에 가족들하고 모임이 있었거든요. 친척들하고. 그래서 그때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하여튼 육해공 가리지 않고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때 많이 먹은 게 아직 좀 덜 빠졌나 봐요. 그렇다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그런 거 치고도 스쿼트를 매일매일 했는데도 이게 근육량이 변화가 없는 게 조금 열받네요. 썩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운동을 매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먹는 게 좀 부실했던 것 같긴 해요. 제가 12월 한 달간은 라면을 먹어도 살이 안 찐다 이런 뭔가 좀 자신감이 있어서 하루 두 끼 먹으면 그 중에 <laughs> 전부 두 끼를 다 라면을 먹기도 했고, 아침에 일어나면 뭐 먹지 이렇게 하다 보면 항상 로제 불닭, 진라면, 열라면 이런 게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라면을 항상 먼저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나름대로 좀 단백질도 챙기려고 계란을 2개, 3개 풀어서 먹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걸로는 좀 모자랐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거, 단백질은 체중 곱하기 1.5에서 체중 곱하기 2 정도 이렇게 먹어야 된다 하는데 그거보다도 훨씬 못 미쳤었나 봐요. 그래서 2025년 새로운 마음으로 제가 계란 섭취량을 좀 늘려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번 그 영상 보셨나 모르겠다. 영양학 박사인가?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계란을 매일 매일 몇 개씩 먹었더라? 매일 한 판씩 먹었나?
하여튼 그런 식으로 했는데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노른자도 안 버리고 그냥 다 먹었는데 결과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저도 그걸 보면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계란 한 판 해봤자 요즘에 6,000원? 6,000원 정도 하는데 그거 하루에 한 판 먹어도 6,000원이면 가성비도 좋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계란을 좀 많이 먹는 쪽으로 그렇게 식단을 한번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좀 꾸준히 해가지고 일단은 한 달에 한 번 인바디를 측정하고 있으니까 25년 1월 한 달간은 매일 계란을 보자. 계란 한 개에 단백질이 몇 그램 들었더라? 6그램 들었나? 아씨, 이거 닭가슴살은 20 들었고 계란 하나에 그럼 6 맞나? 아마 계란 하나에 단백질이 6g인가 들었을 거예요. 검색해 볼게요. 잠깐만. 농촌진흥청의 국가표준식품 성분 DB에 따르면 삶은 달걀 한 개는 77kcal의 열량을 제공하며 이는 6.26g의 단백질, 0.56g의 탄수화물, 그리고 5.28g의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답니다. 보통 단백질 6g, 단백질 6g 있으니까 그러면 10개는 먹어야 체중만큼 체중 조금 모자라게 먹는 거래요. 그럼 15개? 15개 먹어야 되네, 최소한. 일단 매일 계란 15개 먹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근육량이 좀 늘까요? 참. 결과가 섭섭하다 섭섭해. 어쨌든 인바디 보고는 여기까지 드리고, 그리고 스쿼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스쿼트 자세 하면 여러분들 제일 잘 아는 거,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된다. 이거를 제일 많이 아실 텐데, 근데 이게 사실 그냥 트레이너들이 조심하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앞꿈치로, 그러니까 발가락으로 무게를 받으면서 이제 우리가 쪼그리 앉기를 많이 하죠. 쪼그리 앉기. 우리가 쪼그리 앉을 때 이렇게 쪼그리 앉잖아요. 보이나? 이렇게 앞꿈치로 이렇게, 앞꿈치가 아니라 발가락에 무게를 받으면서 이렇게 앉는 경우가 많아요. 앉을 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앉게 되는데, 이렇게 중량 스쿼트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중량 스쿼트를 할 때는 이제 내가 내 근육이 그리고 내 인대가 버틸 수 있는 이제 무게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중량 스쿼트를 하면, 특히나 스쿼트를 이제 하다 보면, 운동을 하다 보면 힘이 빠질 거예요. 근육에 힘이 빠지면 그 힘을 온전히 인대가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랬을 때 자세가 잘못되면 이제 인대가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심하라고 하는 게 그냥 발바닥 가운데 무게중심 잡고 아니면 뒤꿈치로 받는다 생각하면서 발끝을 무릎이 넘어가지 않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뒤로 앉아라 하는 거, 그거를 가르쳐 주는데, 이때 엄청 무거운 중량을 들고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이 중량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이 무게가 앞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아래로 이렇게 눌러지도록 그거를 신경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제 체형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저는 무릎이 발끝을 안 넘어가면 좀 앉기가 어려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편하게 앉았을 때 발끝을 안 넘어가기가 오히려 어려워요. 이렇게 되면 발끝이 계속 떠요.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무릎을 발끝을 안 넘기고 앉으려면 상체를 이렇게 해야 돼요. 이 상태로 앉아야, 무게를 앞으로 주고 앉아야 돼요. 자, 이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20kg를 들고, 자, 이 상태에서 무게를 앞으로 주면 어때요? 무릎이 발끝보다 뒤로 나오는 게 보이죠? 무게 중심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렇게 위치가 변하는 거거든요. 아, 힘들다. 그래서 이 체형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자세가 다르기도 다르지만 거의 기본적으로 중량이 없는 맨몸 운동 상태에서는 무릎이 발끝을 안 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발끝을 넘으면 안 된다 하는 거는 중량 스쿼트를 할 때 그때 무릎으로 무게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를 일단 뭐 아셔야 되고, 방금 이거 잠깐 보여줬다고 이렇게 숨이 찹니다. 마흔이라 그런가? 이 맨몸 스쿼트, 저는 맨몸 스쿼트를 하는 이유가 건강하려고, 그래서 이 허벅지 근육으로 이 칼로리를 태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허벅지로만 운동을 하려고 신경을 쓰기 때문에 다리 각도를 어떻게 하더라도 여기에 집중을 해서 하긴 해요. 그거면 사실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목표가 다른 사람, 맨몸 스쿼트를 하는데 내가 중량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한다, 그러면은 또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제 손을 앞으로 내밀면서 무게중심을 잡는 게 아니라 빈 봉을 들고 또는 봉이 없더라도 내가 이렇게 가슴 열고 봉을 잡은 듯한 느낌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그거는 또 맨몸 스쿼트가 아니라 중량 스쿼트를 위한 시뮬레이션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진짜 내가 중심을 잡고 있는지 어떤지 그런 걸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 지론은 그렇습니다. 맨몸 운동할 때는 자세를 엄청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게 좀 제 지론이거든요. 물론 자세를 신경 쓴다는 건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부위에 대한 집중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긴 한데, 다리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보시면 정확한 자세로 이렇게 스쿼트를 한다. 이것도 물론 좋은데, 근데 방금도 스쿼트지만 사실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해도 스쿼트인 거예요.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 대신에 어때요? 이렇게 운동하면 양쪽에 같은 근육이 자극받겠지만 이렇게 서버리면 두 다리가 다른 느낌으로 운동이 되겠죠. 근데 이것도 운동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서서 물론 이건 런지라고 이름이 있지만 런지 자세에서 아니면 좀 좁게 해서 이렇게 해도 스쿼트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스쿼트라고 이름을 정해놓고 우리가 양발이 이렇게 균형이 맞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게 스쿼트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앉았다 일어났다, 그 발 모양을 어떻게 앉았다 일어나느냐 그 차이거든요. 그래서 맨몸 운동을 해보시겠다 하면 자세에 엄청 연연 안 하셔도 괜찮아요. 우리가 맨몸 운동하다가 다치는 경우는 좀 잘 없어요. 물론 맨몸 운동을 하더라도 엄청나게 파워를 내는, 폭발적으로 하는 인터벌이나 아니면은 스쿼트를 해도 점프 스쿼트 이런 걸 하게 되면 조금의 부상 위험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집에서 이제 가볍게 맨몸 운동을 하면서 부상을 입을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스쿼트 자세에 대한 부분은 어떤 점에서 무릎이 발끝을 넣으면 안 된다고 하는지 그거를 조금 아셔야 그 스쿼트 자세에 대한 뭔가 느낌을 잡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입 털면서 유산소는 한 것 같고 빠르게 스쿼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인바디 결과가 좀 서운해가지고 오늘은 스쿼트하고 그 다음 캐틀벨 스윙 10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해 바뀌었다고 이렇게 운동을 한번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작하신 분들 초반에 무리하지 마세요. 작심 3일도 못하고 근육통 때문에, 그리고 진짜 의욕만 앞서서 부상 입으면 정말 많이 쉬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하게 건강하게 그렇게 25년 운동계획 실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인바디 결과 보여드렸고, 그리고 스쿼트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려봤고, 그리고 스쿼트 100개랑 캐틀벨 스윙 100개 그렇게 운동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헛.